야!
어.
어떻게 하는 거냐고.
몰라. 이거 뭐야?
실종된 선배의 기록장이래.
야!
어.
숫자를 모두. 뭐야, 이거?
아, 여기는 야, 일단 선배의 기록장 보자. 아까 거랑 똑같잖아. 뭐야?
어, 다이아몬드 검 있는데?
아, 이거구나. 아, 거기서 내가 일부러, 야, 이거 읽어보자고. 야! 일로 오라고!
어? 어딨는, 아, 나 그거 읽어봤어.
여기선 각 구성 양들 중 가장 계급이 낮은, 야!
어.
여기선 각 구석의 양들 중 가장 계급이 낮은 녀석들을 찾으래. 너의 지령은 뭐래? 뭐니? 내가 몇 가지 관찰해서 정리해봤어. 우선 어떤 양들이든 간에 연지색 양의 계급이 낮은 것 같아. 맨날 기죽어 다니거든. 그리고 붉은색 양은 야!
어.
니가 이거.
뭐.
두 번째 페이지부터
뭐야, 이거, 실종된 선배 기록장 387이야?
읽으라고!
어, 어디 갔어? 어, 나 없어졌는데?
뭐라고?
없어졌는데?
그게 완전 좋은 거라고!
여건가? 여긴 아닌데.
실종된 선배의 그거.
실종된 선배?
실종된 선배의 그 메모인가?
아, 여기 메모?
몰라, 몰라. 실종된 선배 어쩌저거야.
난 이 세계 처음 왔을 때? 아까 전에 잔디가 자라지 않는 언덕을 파 레버를 건드렸더니 모르고 있던 지하세계로 텔레포트가 됐다.
그거 아니야.
그래. 야, 나 아이템 액자 얻었다?
어. 알겠으니까 빨리 읽어봐.
없어졌어!
뭐냐고! 야, 그게 완전 중요한 거라고! 찍어봐, 찍어봐.
잠깐만. 초신.
1, 8, 6, 4, 아, 어떻게 해보라고! 어, 찾으라고! 야!
어.
찾으라고!
안 보여. 없어.
야, 양중 우두머리 양의 숫자를 찾아라. 이렇게 각 구석에 얻은 세 개의 숫자를 모두 곱하라는데? 곱하여라.
뭐라고?
곱하래!
뭘 곱해?
우두머리 양의 숫자를 곱하래.
우두머리 양이 어딨어?
그걸 찾아야지. 아까 보니까 노란, 뭐지? 연두색이 가장, 뭐지? 우두, 뭐지? 계급이 낮대. 듣고 있냐?
어. 뭐지?
야!
어?
그냥 올라가! 그냥 올라가자. 모르겠다. 오늘 망했다.
나 다음부터 탈출 안 해, 씨.
<laughs>
이곳은 왠지 신비롭다. 그러고 보니 물, 혹시 여기가?
여기가 뭐? 야, 저기 문 있다, 야! 야, 야, 짠!
저거 어떻게 뛰어?
또!
어? 야!
어.
나 뭐 발견했어.
야, 모닥불을 피운 흔적이래. 야, 저기 상자도 있어. 모닥, 선배 맨 처음 일기 같다. 거의 다 쓴 라이터도 있대.
여기, 여기, 여기. 줄게, 줄게.
뭐?
줬는데?
어떤 거?
나 니한테 줬는데.
어떤 거? 어떤 거?
야!
어.
라이터 줄게, 라이터. 어, 상자다.
안 먹어. 어?
상자다, 상자.
이제 맞니?
상자, 상자.
야, 문도 있어.
와!
왜?
꼈어! 야, 진짜 좋은 거 봤어. 야, 진짜 좋아.
뭐?
이거. 저주의 기운. 털었다. 야!
이제 저기로 가보자.
저기, 문 있어.
여기로 와.
뭐?
여기로 와. 이곳이 길인 듯하다. 버티려면 뭔가 필요해. 야, 미로다, 여기.
물 아니야, 여기?
미로 있어, 미로.
물인데 어떻게 하라는 말이야?
TP해, TP.
아, 그래가지고, 뭐지? 라이터 준,
어, 찾았다, 길.
어디야? 아, 이래가지고 라이터 준 거구나?
아, 길 찾았다.
어디야?
TP해.
찾았어! 아, 왜이래, 왜이래.
뭐야. 그 선배는 다른 루트로 갔을 거야. 잠시 후부터.
야, 잠시만, 나 꼈어. 됐다. 같이 가라고, 좀 같이 다니라, 이 띠띠야.
야, 여기 뭐 버튼이 있는데?
같이 가! 오! 어, 왜이래, 왜이래. 야,
야. 야, 여기에, 여기 양, 우두머리가 무슨 색이었는지 맞춰보래.
망했다!
다 찍어.
이 문제는 아까 그 양들 문제?
야, 나 아래냈다.
누구야?
어, 왜 안 떠?
뭐가?
아니, 여기 답 있거든. 밖에 가면.
아, 멍청아.
근데 이거 안 뜬다, 이게? 근데 여기 탈출구 있다.
어디?
탈출구 나온다.
뭐라고?
여기 뭐 탈출구 알려주는데, 여기?
어떤 색인데?
아니, 탈출구 나왔는데, X-393, Y5, Z 2356이라는데.
언제가? 393?
X-393, Y5,
가까워, 가까워!
Z 2, Z는
잠시만, 잠시만. 393? 오케이. Y는?
Y 5.
Y 5? 그 지하잖아!
어.